미추홀 노인복지관 웰빙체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순희입니다. 예, 오늘은요, 어, 모관 운동과 도구를 이용한 상체 운동을 하실 겁니다. 아, 집에 이런 짝짝이가 없으신 분들은 어, 플라스틱 접시 두 개 준비해도 됩니다. 예. 첫 번째 작품입니다. 어, 모관 운동, 모세혈관 운동 하실 겁니다. 말초신경 자극 운동이에요. 노래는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입니다. 예, 전주는 가볍게 열여섯 박자 숨을 쉬실 겁니다. 천천히 들이키셨다가 예, 숨쉬기 운동 하시고요. 예, 첫 번째 동작은요, 손에 힘 빼시고 손가락으로만 가볍게 위로 오른손 막 돌리시면서 여덟 박자 올라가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내려오실 때도 여덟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오른쪽 왼쪽으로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일 번 동작이고요. 이 일 번 동작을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올라가셨다가 일 번은 두 번 다가 내려오시고 오른쪽 왼쪽 손가락으로만 힘 빼시고 손목 힘 빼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 번 동작입니다. 이 번 동작은 어깨 크게 뒤로 두 번 돌리실 겁니다. 네 박자 동안 다시 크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씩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이 번 하셨고요. 세 번째는 소리를 치실 거예요. 크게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다 스트레스 날리듯이 야! 하실 겁니다. 야! 하시고 반대쪽도 야! 하시면 됩니다. 하시고 이번에는 어깨 앞으로 천천히 네 박자 동안 다시 하나, 둘, 셋, 네 박자 동안 하시면 됩니다. 예. 사 번은요, 일 번하고 똑같아요. 같이 올라가셨다가 올라가셨다가 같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다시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간주가 좀 짧아요. 여덟 박자 동안 손목을 바깥으로 돌리셨다가 내려오실 때는 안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고 이 절에서는 어깨 돌리기 먼저 하시면 돼요. 이 절에서는 어깨 돌리기 먼저. 어깨 돌리기, 어깨 돌리기부터 하시면 됩니다. 네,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앉아나 서나 당신 생각. 숨쉬게.
시작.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이 없어라.
내려오시고 한 번 더. 어깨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반대쪽 크게 스트레스 날리시고 소리쳐.
소리쳐
야! 반대쪽도 야!
불러도
어깨 안으로
아무 소용이 없으라.
번 빨리 올라가시고 천천히 반대쪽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내려오시고 옆으로 한 번 더 합니다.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아래로 손목 올라가셨다가 반대로 내려오시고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어깨 반대로 소리쳐.
소리쳐
야! 반대도 야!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으라.
안으로 번 반짝반짝 반대도
앉으나 당신 생각,
아래로 반짝반짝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한 번 더 할게요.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아래로 한 번 더 할게요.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아래로 반짝반짝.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잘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손 한번 터치하세요. 터치해서 어깨도 같이 네, 반대쪽도 더 올라오셨다가 어깨 손 나란히 하셔서 한 번 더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 네, 반대쪽도 잡아서 쭉, 예, 어깨 으쓱으쓱으쓱으쓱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더블 체조 한번 해보실 겁니다. 아, 노래는 딱풀입니다. 딱풀. 아, 전주는 어, 마흔여덟 카운트예요. 마흔여덟 박자. 이번에는 박수하시면서 크게 원을 그리실 겁니다. 전주 간주 똑같이 올라가셨다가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예, 반대쪽으로 하시고 남은 박자는 박수 하시면 됩니다. 전주반주 똑같아요. 똑같으시고, 예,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우리 풍시혈, 옆에 우리 바지 봉제선 있죠? 옆에 풍시혈 있습니다. 풍을 예방하는 풍시혈. 네 번 쓸 겁니다. 네 번, 네 번 하시고 박수 네 번. 또 한 번, 두 번이에요. 박, 풍시혈 네 번, 박수 네 번, 두 번 하시고 이번엔 대퇴부로 갑니다. 대퇴부 네 번, 네 번, 박수 네 번, 또 한 번, 대퇴부 네 번, 박수 네 번. 예, 일 번 하셨습니다. 일 번, 일 번은 풍시혈, 이 번은 구리구리 갑니다. 구리구리 열여섯 박자, 여덟 박자씩 돌리시면서 왔다 갔다 구리구리 구리구리 열여섯 박자 하시고 단전으로 갈 겁니다. 단전 터치 열여섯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구리구리 이 번입니다. 삼 번은 가슴 터치 하실 겁니다. 가슴 네 번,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다시 한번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두 번 반복하십니다. 두 번 반복하시고 이번에는 어, 어, 우리 또 뭐로 갈까요? 어, 아닙니다. 아, 삼 번은 가슴만 네 번을 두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두 번 반복하시고 단전, 단전으로 갈 겁니다. 단전 네 번, 박수 네 번 갑니다. 단전 네 번, 박수 네 번. 예, 삼 번 하셨고요. 사 번은 아, 아, 아는 흔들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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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가슴 네 번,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또 두 번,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하십니다. 예, 사 번 하셨고요. 예, 오 번은 풍시혈, 풍시혈 똑같아요. 네 번, 박수 네 번, 또 풍시혈, 박수 네 번 하시고 가슴 네 번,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또 한 번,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하시면 됩니다. 예, 똑같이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예, 두 번 반복하시고요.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일 번하고 똑같아요. 일 번은 풍시혈 네 번, 박수 네 번. 다시 한번 풍시 네 번, 박수 네 번, 대퇴부, 대퇴부, 박수 네 번, 대퇴부, 박수 네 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어, 사 번 동작을 사 번 동작. 예, 아, 아, 아. 끝나고, 끝나고 나서 가슴 네 번, 박수 네 번 하시고, 풍시열을 네 번 하실 겁니다. 풍시 네 번, 박수 네 번 동작을 네 번 하시면 됩니다. 예, 저보고 하시는 거니까, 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한번 가볼게요. 우리 가봅시다. 예. 준비하시고. 나옵니다. 노래. 크게. 박수. 반대로. 박수 하시고. 일 번. 박수. 풍시요. 대퇴부. 한 번 더. 구리구리. 반대쪽. 반전. 가슴. 한 번 더. 반전. 아. 한 번 더. 가슴. 네. 시. 가슴. 네. 대퇴부. 네. 크게 원. 반대쪽. 시작. 박수. 한 번 더. 대퇴부. 구리구리.
왔다 가는 거야.
반전,
어쩌라면 배우면 되지.
가슴,
어피는 봄이 가고 추운 겨울 와도 걱정 마라 지나갈 테니.
한 번 더, 반전, 아, 한 번 더,
걱정 마라 당신 곁에 붙어 있을게.
가슴, 구리구리, 네,
붙어라
네 번 합니다.
붙어라
세 번째,
붙어라
한 번 더,
붙어라
해,
붙어라 붙어라 붙어 있어라.
대퇴부,
내 마음에 불을 붙여라.
해,
붙어라 붙어라 붙어 있어라.
대퇴부,
붙어 있어라.
한 번 더.
붙어 있어라.
잘하셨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예, 다리 터치 한번 해보실 거예요. 예, 아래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예, 다시 한번 풍셜 쪽으로, 풍셜 쪽으로 해서 다시 올라오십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어, 우리 한번 어, 이, 이 도구 체조가 없으셔서 좀 <laughs> 하셨지만은, 예, 열심히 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뵐게요.